1일 1패턴 여행영어. 30일 후면 자유여행 간다. 네, 당신의 자유여행이 진짜 자유롭기 위한 영어 표현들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페이스북 보다 이런 동영상을 본 적이 있었는데, 눈을 처음 본 아이. 하늘에서 눈이 내리는데, 와, 이걸 진짜 손으로 처음 만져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해맑은 모습으로 이렇게 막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우리가 여행을 가는 이유도 그런 거 아닐까요? 새로운 곳을 가고, 새로운 것을 먹어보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계속 새로운 것의 연속인데요. 그때 그 느낌을 영어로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 뭐죠? 네. It's my first time. It's my first time 입니다. 처음이다 이거죠. 그래서 제 그 애기가 듣는 노래도 For the first time in forever 이런 막 사랑에 처음 빠진 그 겨울왕국에 나온 노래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핵심 단어가 뭐냐면 first time입니다. 자, first time 하실 때 first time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First time, first time 하고 한 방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요. 처음이에요. It's my first time. 눈을 처음 본 아이처럼 한번 보세요. It's my first time. 근데 여기 이제 뭐가 붙냐면은 여기 온 게 처음이에요. 이 나라에 온 게 처음이에요. 뭘 먹어본 게 처음이에요. 등등의 표현들로 같이 그 감동을 표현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에 처음 왔어요. 저 여기 온 거 처음이에요. 어떻게 해요? It's my first time to be here. 자, to를 붙여가지고 여기 뭐뭐 하게 된 게 처음이다. 이런 형태로 가겠습니다. It's my first time to be here. 와, 이런 곳이 있다. 해볼까요? 네, It's my first time to be here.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새로운 나라에 갔어. 인도 갔어. 인도. 근데 인도에 오게 된 게 처음이야 했는데 be in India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이 인도 안에 들어오게 된 게 처음이다. 인도에 온 게 처음이다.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나라를 바꿔볼게요. 자, Japan, 일본 간 게 처음이에요. It's my first time to be in Japan. 이렇게 가실 수 있고요. 뭐 캐나다 처음이에요. It's my first time to be in Canada. 이렇게 하실 수 있겠죠. 자, 교재에 있는 대로 인도에 있는 거 처음이에요. It's my first time to be in India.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음식을 처음 먹어봐요. 저 태국 음식은 처음 먹어봅니다. 하려면은 to be가 아니고 to have로 바뀌실 수 있겠습니다. It's my first time to have Thai food. 해보실까요? 네, it's my first time to have Thai food가 될 수 있겠죠. 네, 여러분 이거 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안 타봤는데 낙타 있잖아요. 낙타를 처음 탔다고 칩시다. 그래서 그 혹 사이에 딱 앉아가지고 하는 게 느낌이 와, 나 이런 거 처음이야 라는 걸 표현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요?
네, 낙타를 타다. 그래서 ride, 차 탈 때 ride 하잖아요. 근데 낙타가 camel, camel 하셔가지고요. Ride a camel 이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oh, it's my first time to ride a camel. It's my first time to ride a camel. 이렇게 하시면은 주변 사람들이 오 하면서 저걸 표현하는구나 라고 하실 것 같아요. 자, 차를 렌트해 본 적이 없어요. 렌트는 해봤는데 제주도에서 해봤고 유럽에서 해본 적 없어요. 이런 표현 어떻게 할까요? 네, it's my first time to rent a car in Europe. It's my first time to rent a car in Europe. 까지 하시면은 표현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유럽에 갔습니다. 차를 타고 다니면서 정말 멋진 공연장에서 오페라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 오페라 보게 된 것도 저 실제로 오페라 본 거 처음이에요. 이런 것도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오늘 배운 패턴을 하실 수 있겠죠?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my first time see an opera. It's my first time to see an opera. 이렇게 하신다면은 이 패턴 활용하셔가지고 여행 다니면서 보고 듣고 맛보고 즐기는 모든 것들을 그 감동을 자유롭게 표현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It's my first time 이라는 표현 꼭 기억하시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t's my first time to ride a camel.
Don't worry, just hold tight.